어, 저기 있구만. 안녕. 뭐 하느라 바빠요? 수박을 깨버려요. 공부하시느라? 어, 여기 돼지 있네. 순대가 먹고 싶어졌어. 코뿔소야? 돼지야 이거. 엉덩이를 따주도록 합시다. 아! 잉? 아우, 후장계통. 어우, 이거 비주얼이 아우 좀 그래. 구천이나 주네. 이렇게 넓은 공터에 뭔가 나오겠지? 도여자가 두 마리네? 하나씩 와라. 하나씩 와라. 어디까지 와 얘는. 어우 징그러. 오 뭐야. 주제에 피하네. 덤벼. 자식. 잠깐만, 지금 한 마리 더 오는 것 같은데? 두 마리 같이 오! 오우! 그래봤자 돼지지. 돼지피야. 선지야, 선지. 추천하겠잖아. 어, 뒤에도 뭐 있네. 시끄러, 임마. 푸샤. 그래. 오우.
우와! 우와! 돌진하는 줄 알았네. 오. 쟤도 차지 공격? 어, 그런 거 할 때 슈퍼아모 판정인가 보군요. 내 공격을 쉽네. 와, 여기 많아. 몹이 많아. 그렇다면 대포를 쏠 수밖에 없는가? 아, 이런 젠장 맞아. 오지마. 뭐야 쟤네. 뭔가 왔나베 이러고 있네. 뭐야, 대포가 사거리가 짧은 건가? 자식들이? 자식, 별것도 아닌 게. 둘이 같이 와라. 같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저, 저 녀석 보소? 앞에 탱커가 다 죽으니까 지금 도망가는 거 봐. 비겁한 녀석. 너도 같이 보내주마. 별것도 아닌 놈이. 수혈팩은 잘 주네. 뭐야? 누구죠? 어? 낙원이 안 되네. 같은 편인가? 어머, 드라큘라야? 이쁜 눈이 저기. 음, 이쁜 누님이 계신데 공격을 어, 낙원이 안 되는 거 보니까 우리 편인가? 슈카이스요래. 음, 그렇죠. 불금이에요. 보스전인가 보다. 좋아. 푹 쉬십시오. 음, 하고.
재밌게 게임, 게임? 애니 볼 시간도 없는데 게임하실 시간이 있을 것 같진 않네. 푹 쉬시고요. 이 게임이 잡아야 되, 되나? 일단 그냥 가봅시다. 진엔딩? 어, 그걸 보려면 탯줄이란 걸 세 개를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런 사람을 죽여야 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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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갑자기 일어나는 거 아니지? 딱 보스필 나네. 총알이 하나도 없는데. 오만 원이 있으니까 일단 쓰고 옵시다. 어, 아깝잖아요. 헐. 아니에요. 저도 요즘에 애니 안 본지가 하긴. 그래서 이제 애니를 게임화한 그런 걸 하면 되죠. 일석이조네. 음. 아, 맞아. 아, 이 인형이 정말
Hello, good hunt. I, honorable hunt, and I, you will twimble.
이뻐.
Very well.
음, 기술을 좀 올립시다. 피통은 뭐,
Farewell, good hunter.
아, 가족들이 없었다면, 아, 그렇군요. 빨리 독립하십시오. 어, 독립을 하시는 게 정말 좋을 거예요. 어, 벽, 벽에다가 이제 브로마이드 붙여놓고, 어, 어, 그 뭐야, 가리개, 어? 햇빛 가리개도, 어, 뭘 구라야. 맘에 있는 말이지. 이해합니다. 아니, 이해 못해. 난 모르거든. 어. 저는 그런 걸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네요. 아, 방금 큰일 날 뻔했어.
그럼 누가요? 나요? 난, 난 몰라 그런 거. 음, 저는 금철이님께서 일본 여행 가서 어디를 가셨는지 알고 있어요. 어디? 일반인 코스프레야. 응? 잡아야 되나? 일단 보내 버리자. 어머, 방금 어? 아이템 안 주네? 죽이는 게 아니었나? 탯줄이란 걸 주는 줄 알았는데. 아, 이런. 갑시다. 딱 보니 보스전 삐리고 어, 누군가 나올 거야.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오네요. 클린 클리닝. 오, 뭐야, 닭이야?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글라스 기분엔이다. 진짜 글라스 기분, 진짜 기분엔이네. 유모. 유모가 이거, 야, 유모님이 한 칼질 하시는데, 아, 생각보다 약한 듯? 정면으로밖에 안 가요. 지금 엉덩이를, 아, 오. 근데 정면에서 맞으면 요단강 가네. 팔백십구 데미지 꽤 나온다. 저런. 그래요. 만화는 보지만 오타쿠는 아니라고요. 뭐 이런 그 그게 생각나네. 아, 짧아. 그냥 칼질 차지샷 노리지 말고 그냥 평타를 치는 것도 나을 것 같네. 아우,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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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묻다. 많이 묻다, 아이가. 음. 그냥 정면에서 쏴도 되겠는데. 어. 음. 유모가 칼은 와와와와. 칼은 굉장히 멋있게 어 들고 계신데 생각보다 칼질을 못해. 실속이 없게 칼질하네. 와와 취소! 겁내 아프다. 우와와와. 피가 생각보다 크구나. 이제 슬슬 대포를 때려볼까? 어? 이상한 공격한다. 오케이. 안 돼! 아우. 사거리 재는 게 정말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끝에다가, 어, 끝으로 하면은 이제 일격 이탈이 가능해지네. 아야아야. 오, 바보 자식아. 그쪽이 아니야. 자, 이제 대포를 쏩시다. 대포 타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이 페이지가 있는 건 아니겠지? 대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유모를 잡았고 저는 이제 애기 소리가 나는데 애기를 잡아야 되나? 아까 유모차가 있었는데 뭐야? Nightmare? 깜짝 놀랐네. 빨간 그게 떠가지고.
뭐 망한 줄 알았어요. 음, 세 번째, 세 번째 탯줄. 쉽네요. 아, 부숴서 보니 생각보다 난이도가 낮은 것 같아요. 음, 뭐 이 정도야 뭐 자면서도 깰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 같군요. 어, 뭐야? 집 위에 붙었어. 아, 뭐지? 내가 찾아본 본 바로는 집이 불타고 있으면 엔딩이 렉거든요? 근데 보스 못 잡은 애 되게 많은데. 음, 일단은 탯줄을 하나 더 구하러 가봅시다. 여 병실에 어, 간호사가 탯줄을 준다고 하던데. 음, 음, 갈 수 있나? 뭐야? 못 가? 못 가면 좀 안 되는데. 음, 어디로 가지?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잠금장치는 아직도 어딘지 모르겠네. 응? 이상하다. 이쪽에 있다고 들었는데. 문 열어줘. 야, 안 돼. 뭐야?
뭔가 좀 곤란하게 됐네. 진엔딩을 못 보겠는데. 음... 아! 맞아. 두 번째 보스 있는 데로 가봐야겠네요. 어, 맞아, 맞아. 그쪽에. 그래, 그래. 대교. 지하묘지. 이건가? 음. 그 창부? 어, 그분이 이쪽 어딘가에 있다고 하던데. 그분이 뭐 배가 아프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임신한 상태라고 합니다. 음, 근데 어디 있는지를 알아, 알아야지. 어딨어? 나와. 응? 여긴 또 뭐야? 정보를 확실히, 확실히 알면, 어, 어설프게 알, 알면 더 힘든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얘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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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여기 있네.
It can't be.
애가 이렇게 생겼어.
This is a nightmare.
아이고. 얘가 애기죠. 어, 곱게 보내줍시다. 아니! 너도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일부러 죽은 게 아니, 아니고, 어. 아니, 일부러 죽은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칼이 너무 넓어가지고. 어, 이런. 뭐, 아무튼, 어, 탈출 세 개를 얻었네요. 저 세 개를 얻으면 이제 엔딩을, 어, 진엔딩을 볼 수 있다고 한, 죽은 거야? 아니구나. 어? 이 할머니 살았네?
Ah, you've been very, There you are. Forget the trouble.
어떻게 약 주나? 진정제?
Oh, Mother.
엄마가 그래. 참으래. 진정제 줘. 안 주네. 애들이 다 미쳤어. 일단은 어... 여기까지만 해보고 보스들을 좀 찾아봐야겠어요. 바로 가면 바로 엔딩을 보기엔 좀 그래서 보스 다 잡고 엔딩을 보던가. 그리고 집이 저러면 복사가 되나? 저장이 되나? 음, 뭐 아무튼 여기까지 합시다. 음, 클린한 공칠이님 어, 같이 있어줘서 고마웠어요.